사진 한 장에 학교와 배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지난 한 주 즐거움 가득한 교육 현장 소식을 사진뉴스로 전해드립니다
곡성중앙초등학교는 매주 수요일 아침 지역민과 함께하는 특별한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역 주민과 학교 도서부 학생들이 아침 시간마다 직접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는 건데요 학생들은 지역 주민분들의 따뜻한 관심 속에서 책 읽는 즐거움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장성 황룡중학교 학생들이 광주 솔로몬파크를 찾아 학교폭력 예방 및 회복적 생활교육을 위한 법 진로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은 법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을 탐색, 체험했는데요 특히 학교 문화 책임 규약을 주제로 토론과 발표회를 열어 학교폭력 예방의 중요성도 되새겼습니다 목포 제1중학교 마음챙김 동아리와 Wee클래스 학생들이 생명존중 교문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우리들의 소중한 마음 괜찮은지 물어봐 주세요를 주제로 진행됐고요 등교하는 학생들에게 간식과 스티커를 나누며 생명 존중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전라남도교육청 해남도서관에서 가을학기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창의미술, 과학실험, 성장댄스 등 어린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강좌도 있고요 평일에는 시노래 부르기, 두륜산 탐방 등 성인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습니다 접수는 오는 25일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준비한 전남 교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